안녕하세요. 박사부동산 공인중개사 김도연 인사드립니다. 저는 지금 옥련동 송도역 인근으로 나와 있는데요. 축현초등학교도 옆에 있고 단지가 되게 많은 대단지 빌라예요. 철근 콘크리트조 건물에 사 층 중에 반지층이에요. 아, 삼 층 중에 반지층인가? 자세히 못 봤네. 네, 그건 나가서 제가 확인을 시켜드릴 거고요. 어, 전용평수는 열한 평이고 방 세 개, 어, 그 다음에 통베란다도 있고요. 샤시 포함 특 올수리된 아주 우드로다가 온화한 분위기를 연출한, 어, 그런 옥련동 구옥빌라 매매인데요. 어, 참고적으로 제가 네이버 밴드를 운영하고 있어요. 네이버 밴드에 들어가셔서 인천 빌라 매매 박사를 치면 제 개인, 어, 매물, 빌라 매물, 어, 불-, 밴드가 나오는데 거기에는 상세하게, 음, 지역, 그 다음에 사진, 위치, 네, 이런 거를 잘 구분을 해놔서 보기 편하게 제 거만 구분돼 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어, 설명을 드리자면 입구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으로 이렇게 싱크대나 전체적으로 우드로다가 우드 색상으로다가 해서 고급져 보여요. 이렇게 타일도 예쁘게 이렇게 돼 있고요. 캐노피 신발장이 두 칸짜리가 엄청 큰 게 있죠? 네, 바로 옆에가 중간방인데 오, 이 방도 상당히 커요. 삼백이십에 이백이십 정도 사이즈니까 직사각형이기는 해도 오늘 말이 꼬이네, 춥지도 않은데. <laughs> 네, 직사각형이기는 해도 작지 않은 방이네요. 네. 또 여기 베란다가 이렇게 통베란다가 이렇게 있어요. 기가 막히죠? 통베란다. 빨래 건조대까지 다 있고요. 보일러는, 보일러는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이일. 덮개도 여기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렇게 채광이 잘 들어와요. 넥상까지 다 돼 있고요. 장독대 올려놔도 되겠네. <laughs> 마지막 집이기 때문에 채광이 잘 들어와요. 그리고 빌라가 많이 위로 올라와 있어요. 지상으로. 굉장히 중요하죠, 그게. 음. 그리고 여기가 바로 옆에가 안방. 안방이 삼백사십에 삼백이십오예요. 크죠, 사이즈는. 저희도 창문도 엄청 커요. 네, 창문도 엄청 크고 방 사이즈 삼백사십에 삼백이십오 참고하시고요. 방 문짝도 이렇게 새로 다 교체를 했어요. 예쁘게 이렇게 다 교체를 했고요. 바로 안방 나오면 화장실이에요. 화장실도 바닥 타일부터 싹 새 거로 동까지 완벽 수리를 했어요. 화장실 문짝도 당연 틀까지 완전 교체를 했고요. 창문도 있어요. 화장실에 창문 있는 거 많이 중요하더라고요. 네. 그리고 바로 옆에가 작은 방인데 어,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이 방이 작긴 해도 뭐 요즘 방세개 많이 쓰, 다 쓰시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. 요거는 그냥 주방 뭐 냉장고 자리가 있긴 해도 김치 냉장고하고 뭐 식탁을 놓으셔도 좋은 그런 공간인데요. 어, 여기는 사이즈가 이 미터 이 미터 나와요. 이쪽도 방도 문짝도 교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작은 방에서 보면은 책상도 물론 다 돼 있지만은 중요한 게 바닥에서 올라왔어요. 올라왔기 때문에 굉장히 반지층이라도 어, 땅속으로 들어간 게 아닌 지상으로 많이 올라왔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 싱크대. 싱크대도 우드라 너무 고급져 보이죠? 네, 싱크대도 일곱 자예요. 일곱 자고 창문도 이렇게 딸려 있고요. 환기도 너무너무 잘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삼구 쿡탑도 새로 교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주, 주방 옆에 이렇게 보시면 바로 이 공간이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, 어, 옥련동 구옥 빌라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제가 밖으로 나가서 음, 어머나, 정말. 외부 설명을 드릴게요. 네. 단지가 대단지 빌라라 네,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니까 계단 몇 개 안 된다. 이거 보세요. 뭐 땅속에서 많이 올라와 있죠. 여기가 주방이거든요. 이게 작은 방이고. 철근 콘크리트조 건물이라 집도 단단하게 지었어요. 삼 층에 반지층. 동이 십, 열네 개 동까지 있어요. 굉장한 대단지죠. 네. 그리고 이 빌라를 지금 현재 여기 맥상되어 있는데 이쪽에 여기 텃밭도 있어서 뭐 심어 먹어도 되겠어요. 이렇게 맥상까지 다 된 빌라예요. 그리고 여기가 보면은 여기가 송도 무슨 산이죠? 여기가 무슨 공원이 있어요. 공원 있고 이쪽으로 가면 축현초등학교. 다음에 여기로 내려가서 바로 여기 내려가면 바로 큰 도로거든요. 거기서 우회전하면 송도역이에요. 단지가 굉장히 많은 어, 투자성도 좋은 빌라라고 생각해요. 여기까지 오늘 옥련동 구옥빌라 매매를 감상하셨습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